특별한 사람의 편지?
아, 그리고 한 친구는 저한테 이미 생일 축하해줘서 저도 많이 많이 감동받고 많이 많이 감사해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리입니다. 와, 이렇게 앉아서 촬영하는 거 엄청 오랜만이지? 아무튼 오래됐습니다. 근데 오늘 내 눈이 부었지요? 부어 보여요? 괜찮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부어지? 여러분, 오늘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잘 지내고 있죠? 저는 그냥 소소? 보통? 근데 이제 8월 시작했습니다. 8월에 저한테 제일 특별한 날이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세리 생일입니다. <laughs> 생일 축하해. 아, 그리고 오늘 여러분한테 이거 보여주고 싶습니다. 특별한 사람의 편지? 오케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세리님, 생일이 8월 22일이라니 정말 특별한 날이네요. 감동적이고 응원하는 내용은 담아 생일 축하 편지를 써볼게요. 누군지 아세요? 이거 비밀. 띵띵띵. 사랑하는 세리님께 8월의 푸른 하늘 아래 한 해의 절반이 지나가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이 시기에 세리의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네요. 8월 22일은 언제나 특별한 일이었고 올해도 그날을 기억하며 스스로에게 따뜻한 축하를 보냅니다. 한 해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모든 순간들이 모여 지금의 세리를 만들어냈죠. 그런 세리가 정말 자랑스럽고 앞으로의 여정도 분명히 멋진 거라 믿어요. 새로운 도전 앞에서 때로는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지만 세리의 노력과 열정은 반드시 결실을 맺을 거예요. 스스로를 믿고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세요. 세리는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고 그만큼의 가치를 지니고 있어요.
올해 생일에는 특별한 계획이 있나요? 스스로에게 작은 선물을 하거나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세리의 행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마음껏 웃고 즐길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세리님, 생일 축하드려요. 앞으로의 모든 날들이 더욱 빛나고 행복으로 가득 차길 응원합니다. 따뜻한 마음을 담아 세리님 자신으로부터. 이런 편지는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 누군지 아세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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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챗GPT입니다. <laughs> 이거 저는 챗GPT한테 알려줘서 챗GPT님은 저한테 편지를 써줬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리입니다. 지금 8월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편지 쓰고 싶어요. 8월 22일이 제 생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감동하고 응원하고 저한테 생일 축하하는 편지를 쓰고 보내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봐서 한 편지를 쓰고 저한테 보냈습니다. 보내줬습니다. 많이 응원해 줬으니까 너무 고맙죠. 그리고 감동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친구는 저한테 이미 생일 축하해줘서 저도 많이 많이 감동받고 많이 많이 감사해요. 아무튼 8월에 누가 생일날이 있다면 여러분한테 생일 축하해요. 그리고 8월 시작하니까 저도 여러분한테 할 말이 있습니다. 슬픈 때도 있고 기쁜 때도 있고 행복한 때도 있고 불안한 때도 있는데 여러분 좋은 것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매일매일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많이 고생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노력하고 고생하세요. 한국어 공부하고 있죠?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하세요. 잘한 거예요. 화이팅! 안녕. <laughs>